조선변란사 송시열의 사사와 인현왕후의 폐출로 유명한 기사환국. 기사환국은 조선 숙종 십오 년인 천육백팔십구 년에 소의 장씨 소생의 아들 윤을 원자로 삼으려는 숙종에 반대한 송시열 등 서인이 이를 지지한 남인에게 패배하고 정권이 서인에서 남인으로 바뀐 일입니다. 일명 기사사화라고도 하는데 숙종대 두 번째로 일어난 환국으로 보복성 숙청이 짙었던 환국이었습니다. 기사환국 전후의 정국. 기사환국을 이해하기 위해 당시 정국 동향을 살펴보면 인조반정 이후 붕당 간의 견제를 유지하며 왕권을 안정시켜왔던 서인과 남인은 십칠 세기 후반에 이르러 첨예한 대립을 보여왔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예송으로 천육백오십구 년 일 차 예송은 효종의 사망 이후 효종에 대한 장렬왕후의 복상 문제가 화두가 된 것으로 허목, 윤휴, 윤선도 등 남인은 삼 년상을, 송시열, 송준길의 서인은 일 년상을 주장해 대립이 격화되었습니다. 현종이 서인의 주장을 채택해 남인은 실각을 하고 허적을 비롯한 소수의 남인만이 참여하는 속에서 서인의 우세가 지속되었습니다. 천육백칠십사 년에 효종의 비인 인선왕후의 사망을 계기로 예송이 다시 일어났는데 송시열 등 서인은 효종의 어머니인 자의대비가 입어야 할 상복을 구 개월로 주장했고 허목 등 남인은 일 년 상복을 주장했습니다. 이 예송에서는 현종이 남인의 주장을 채택함으로써 남인이 정계에 대거 진출하는 계기가 마련되었습니다. 예송에서 드러나듯 서인과 남인의 대립이 표면화되자 숙종은 강력한 왕권 추구의 의지를 보였는데 왕권 안정을 위해 지금까지의 당파 연립 방식을 버리고 붕당을 자주 교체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이를 환국이라고 하는데 환국 정치의 운영은 말하자면 군주가 내각을 자주 교체하여 신하들의 충성심을 경쟁시키고 왕권을 강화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숙종 초반은 이 차 예송의 승리로 남인이 주도권을 잡던 시기였는데 이에 대해 서인은 위기감을 느끼고 있었으며 숙종도 남인의 집권이 계속되는 것에 대해 경계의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환국의 형태로 드러났는데 경신환국, 기사환국, 갑술환국이 그것이며 그 주도 세력도 서인, 남인, 서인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숙종은 정권 초기에 집권한 남인을 천육백팔십 년 경신환국으로 축출한 뒤에 다시 서인을 재집권시켰는데 경신환국은 허적을 중심으로 한 남인이 권력을 주도하는 것에 대해 숙종이 경계심을 드러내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숙종의 태도에 자신감을 얻은 서인 계열은 김석주의 밀객인 장원로를 앞세워 허적의 아들인 허견을 역모사건의 주모자로 지목했습니다.
허견과 복선군이 만난 자리에서 허견은 주상의 춘추가 젊으신데 몸이 편찮으시고 세자가 없으니 불행한 일이 있으면 대감이 임금 자리를 면하려 해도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고 했다고 합니다. 이에 복선군의 대답은 없었고 허견은 다시 이제 나라가 장차 망하려는데 반드시 잘해야 할 것이며 당론을 타파해야 할 것이다라는 역모를 염두에 둔 발언을 했다는 것입니다. 정원로는 평소 국왕이 허적을 신임하여 무고죄가 될까 두려웠기 때문에 지금에서야 밝힌다고 했는데 국문 결과 복선군과 허견은 자신의 죄를 인정했고 이어 사건의 전모가 밝혀졌습니다. 숙종은 허견을 군기시 앞길에서 능지처사하고 복선군은 종실의 예우를 갖추어 교수형에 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허적은 역모에 관련된 흔적은 없었지만 부친으로서 아들의 역모를 막지 못한 것에 대한 비판은 지속적으로 제기되었는데 예조참의 유창은 허적이 허견의 역모에 연관성이 있다고 했고 숙종은 허적의 사사를 명했습니다. 남인의 비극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는데 윤휴도 처형을 당했으며 옥사가 완전히 마무리되는 오월까지 종친 세력과 연결된 백여 명이 넘는 남인이 갖가지 죄목으로 처벌되었습니다. 왕권 강화의 의지를 갖고 있던 숙종의 결단으로 남인에서 서인으로 다시 정국이 뒤바뀌는 환국이 진행된 셈으로 서인 정국으로 변화와 함께 숙종은 서인 계열 김석주를 원훈으로 삼아 공신책봉을 단행했습니다. 숙종 칠 년인 천육백팔십일 년에는 오십여 년에 걸친 서인의 숙원 사업인 이이와 성혼을 문묘에 종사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남인은 상당수 축출되었지만 장희빈의 존재가 서서히 부각되고 실세한 남인이 왕실과 연계를 맺게 되면서부터 변화의 조짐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기사환국의 전개. 숙종은 즉위한 뒤 김만기의 딸인 인경왕후를 왕비로 맞았지만 천육백팔십 년 시월에 사망하자 천육백팔십일 년에 민유중의 딸인 인현왕후와 혼례를 치르고 계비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이 무렵 숙종은 궁중 나인이었던 장씨를 마음에 두고 있었는데 이를 눈치챈 대비 명성왕후가 장씨를 궁 밖으로 쫓아냈지만 명성왕후가 사망한 뒤 다시 궁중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온 장씨는 숙종의 총애를 바탕으로 교만하고 방자하게 굴었는데 급기야 천육백팔십육 년에 숙종은 장씨를 숙원으로 책봉했습니다. 숙종의 비인 인경왕후, 인현왕후는 모두 서인 노론계열 출신이었던 것에 반해 장희빈의 가계는 남인과 연루되어 있었습니다. 장씨의 종숙부인 장현은 역관 출신으로 당대 재력가였는데 그는 경신환국 당시 복창군과 복선군 옥사에 연루되었던 혐의를 받고 유배를 간 경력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장희빈은 남인 계열과 관련이 있었기 때문에 서인 계열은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했고 남인계에 대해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오 년이 넘도록 후사를 보지 못하였던 인현왕후 대신 숙종 십사 년인 천육백팔십팔 년 시월 이십칠일 장씨가 왕자를 낳았습니다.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던 서인계의 불안은 숙종의 뒤이은 조치로 더욱 증폭되었는데 왕자가 출생한 지 석 달도 안 된 시점에 왕자를 원자로 정하고자 한 것이었습니다. 원호를 정한다는 것은 이 아들을 숙종의 공식 후계자인 왕세자로 지정하겠다는 것과 같았는데 원자란 정궁에서 난 임금의 맏아들로 중전이 적장자를 생산하면 자연스럽게 원자라 불렸던 것입니다. 서출 원자 정호라는 것은 전례가 없는 일이라 후궁 소생의 왕자에게 원호를 정해준다는 것은 천부당만부당하다며 송시열을 필두로 김만중 등 서인들이 반발을 했습니다. 중전인 인현왕후가 동춘당 송준길의 외손녀로서 서인 명문 출신인 반면 장희빈은 중인 출신으로 역관 장현의 딸이니 서인 입장으론 당연히 원호를 정하는 것에 반대하고 인현왕후를 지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 말고도 성급하다는 것과 현실적인 측면도 한몫을 했는데 왕의 나이가 겨우 이십팔에서 이십구 세라 얼마든지 인현왕후와 사이에서 자식을 볼 수 있었습니다. 원호를 정해놓은 뒤에 인현왕후와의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나면 왕위 계승 순서가 꼬여 피바람이 불 수 있었기에 서인들의 반대는 정치적인 면도 있었지만 현실적인 면에서도 일리가 있었습니다. 중종 때 장경왕후 사후 새 왕비를 정할 때 중종이 평민 출신 후궁인 경빈 박씨를 새 왕비로 맞으려고 하자 정광필이 왕비는 좋은 집안에서 맞아야 한다고 반대해 무산시킨 바 있었습니다. 게다가 당시는 숙종의 법적 증조할머니이자 대왕대비인 장렬왕후가 세상을 떠난 지 불과 일 년도 되지 않은 시점으로 국상 중이라 서출 원자 정호를 함부로 그것도 국상 중에 정하는 것도 문제였습니다. 신료들은 서두르지 말고 몇 년을 기다릴 것을 청했지만 숙종은 세자가 정해지지 않으면 민심이 안정되지 못한다는 이유로 대신들의 논의를 일축했습니다. 이를 반대한 인물들은 서인 노론계의 관료 대신으로 영의정 김수흥을 비롯해 이조판서 남용익, 호조판서 유상온, 병조판서 윤지환, 공조판서 심재, 대사간 최규서 등이었습니다. 숙종은 서인 노론계의 우려를 뒤로하고 오 일 만에 왕자의 정호를 종묘사직에 고하고 장씨를 희빈으로 승격시켰는데 이런 처신에 대해 서인 계열은 두려워할 만큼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월 일일 송시열이 국왕에게 올린 소가 정계에 큰 파란을 일으키는데 송시열은 후궁에게 왕자의 경사가 생긴 것은 매우 기쁜 일이지만 원자로 정하는 것이 너무 이르다는 견해도 무시할 수 없다는 뜻을 피력했습니다. 송시열은 송나라 철종은 열 살인데도 번왕의 지위에 있다 신종이 병들자 비로소 태자로 삼은 송나라 때의 일화를 언급하였는데 제왕은 여유있게 천천히 하는 것을 귀하게 여겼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숙종은 명황제는 황자를 낳은 지 네 달 만에 봉호한 일이 있음을 언급하며 분노했는데 이 송시열의 상소는 서인들의 일망타진을 노리던 남인과 숙종에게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숙종은 승지 이현기, 윤빈, 교리 남치운, 이익수 등과 의논해 송시열의 관작을 삭탈하여 외지로 출송시켰는데 이 사건은 서인에서 남인 정국으로의 환국을 의미했고 남인이 재집권할 수 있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어 숙종과 남인들은 영의정 김수흥을 파직시켰고 권대운, 목내선, 김덕원, 민종도, 미남 목창영 등 남인계 인사들을 대거 등용했으며 윤휴를 비롯해 경신환국에서 화를 당한 많은 사람들이 신원되었습니다. 장희빈의 증조, 조부, 부친 모두 의정을 부여받았으며 장희빈의 부친인 장양에게는 천육백팔십구 년에 옥산부원군의 칭호가 주어졌습니다. 숙종은 이외에도 서인에 대해 가혹한 응징의 조처를 단행했는데 첫 번째는 이이와 성혼의 문묘 출향으로 두 신하를 종양하자는 논의는 오십 년간 지속되었지만 선왕도 윤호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숙종은 선비의 국론이 정해지지 않아 무고가 많고 모욕하며 투기하고 이간하는 계책이 많아 국가가 혼란스러운데 단지 한때에 숭상하는 것만을 쫓아서 했던 것은 진정한 덕이 아니니 출향하겠다는 뜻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는 기사환국이 단행된 지 사 개월 만에 서인계 왕비인 인현왕후 민씨를 서인으로 폐출한 것인데 숙종은 성종이 폐비 윤씨의 투기가 드러나자 폐출했던 사례를 들며 폐서인 시킬 것을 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서인 노론 측은 오두인 등 팔십육 인의 이름으로 이를 저지하려는 상소를 올렸지만 오두인을 비롯하여 박태보, 이세화 등은 국문당에 의리안치되거나 귀양을 갔으며 오두인과 박태보는 국문 끝에 사망했습니다. 결국 숙종은 폐비 문제를 주관대로 처리하였고 숙종 십육 년인 천육백구십 년 시월 이십이일 원자가 세자가 되면서 장씨를 희빈에서 왕비로 승격시켰습니다. 세 번째는 송시열의 사형이었는데 당시 예조판서 미남, 권대운 등 남인은 송시열을 문에 출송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의 사형을 적극적으로 촉구하였습니다. 그 결과 숙종은 같은 해 유월 송시열에게 사사의 명령을 내렸는데 제주에서 돌아오던 송시열은 중전을 폐한 것과 오두인과 박태보가 죽은 것을 듣고는 먹지를 않았고 정읍현에 이르러 사사의 명을 받았습니다. 당시 사약을 받거나 귀양을 떠나거나 파직된 사람들은 송시열, 김수흥, 김수항, 민정중, 조사석, 이상진, 김익훈, 김만중, 이사명, 여성제, 남구만, 박세채, 윤지환, 남용익, 유상훈, 홍만용, 이익, 윤계, 이익상 등이었습니다.
이렇게 조정 내의 서인 세력이 몰살되면서 서인의 지지를 받던 인현왕후도 폐출되고 후궁이었던 장희빈은 왕비로 승격되는데, 그렇지만 원호의 지정과 인현왕후의 폐출은 남인 측도 반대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당시 남인들도 여자로서 질투는 흔히 있는 일이니 너그럽게 용서하십시오라며 인현왕후를 옹호했음에도 불구하고 숙종은 인현왕후의 폐출 및 장희빈의 왕비 승격을 강행했습니다. 왕비의 질투는 폐비 윤씨 때에도 써먹었는데 칠거지악에 따르면 질투도 잘못이긴 했지만 질투를 아예 안 할 수는 없는 노릇이며 심지어 암묵적으로는 질투를 너무 안 해도 문제로 여겼습니다. 사씨남정기의 주인공 사정옥은 유교적으로 이상적인 여인상을 담아낸 인물임에도 당대 양반들은 저런 아내를 얻고 싶다고 생각한 게 아니라 반대로 답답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송시열은 효종, 현종, 숙종 세 임금의 사부이자 당시 서인 살림의 영수였고, 김수항은 병자호란 때 끝까지 충절을 지킨 대사헌 김상헌의 손자로 경신환국 직전 영의정에 임명되어 급하게 서울로 왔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조선변란사는 송시열의 사사와 인현왕후의 폐출로 유명한 기사환국이었습니다.